우선 스킨십을 너무 많이 하면은 당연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고, 이게 생각보다 남자분들이 스킨십 많이 하는 여자분들에 대해서, 대해서 생각보다 부담스러워해요. 이제 이게 근데 여자와 남자분의 차이다. 근데 여자분들이 이 스킨십 하는 거를 이 나무위키에서 배운 분들이 많습니다. 인터넷에서 남자를 좋아하면 스킨십을 많이 해라. 스킨십을 해라는 정답인데, 그러니까 터치를 너무 많이 하게 되면은 왜 이러지? 약간 이런 생각밖에 안 됩니다. 그리고 생각보다 남자들이 터치에 굉장히 굉장히 민감해요. 이게 정말 또 잘못 알려진 팩트 중에 하나가 남자는 민감하지 않다? 남자분들 굉장히 민감합니다. 왜냐하면 남자분들에게 있어서 터치라는 거는 오천 년 전에 우리 사냥꾼 유전자를 생각해 보세요. 사냥꾼 때 사자가 나를 터치했는데 내가 그거를 인지하지 못했다? 그 남자분들 지금 유전자 풀에 없습니다. 없어요. 그러니까 남자분들이 생각보다 이 물리적인 접촉에 굉장히 민감해요. 여자분들만 민감하냐? 그건 여자분들 이제 기분이 많이 터치에 의해서 좌우되는 건 맞는데, 남자분들에게 있어서 터치는 생각보다 이 어떻게 보면은 생존 본능을 일깨우는 거기 때문에, 그러니까 터치가 적당해야지 어 내가 누군가 있구나. 그렇다고 해서 터치를 아예 안 하면 남자분들은 또 못, 못 그거를 인지합니다. 왜냐하면 남자분들이 터치에 민감하다는 거는 그 어떻게 보면 생존 본능, 야생 본능이 깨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러니까 서경분이 지금 어디서 지금 나무위키에서 지금 연애 초보자 탭 키고서 배운 거라서 터치 이렇게 막막막 하는데, 근데 여성분들에게 있어서 그거는 뭐 친숙함의 표현이겠지만 남성분들이 터치를 너무 많이 하면은 내 생존이 뭔가 문제가 있나? 지금 이게 맹수가 나를 터치하는 건가? 이러한 착각을 주기 때문에 실제로 심리학적으로 남자분들이 터치가 많으면은 여자분들에 대해서 생각한다기보다는 자기가 뭔가 자기의 영역을 침범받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연애 감정이 아닌 생존 감정이 딱 깨어나기 때문에 서경분에게 약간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다. 그러니까 약간 남자분들이랑 같이 있을 때 이런 경험 다들 해보셨을 거예요. 좀 떨어져 이렇게. 왜냐하면 남자분들은 일정 바운더리 있으면 진짜로 이 모든 유전자의 본능에서 지금 맹수가 내 옆에 있는 건지 그거를 구분을 못합니다. 왜냐하면 주변에 어디서 공격이 날라올지 몰랐기 때문이고, 오천 년 전 우리가 티라노사우루스, 랩토사우루스, 주라기공원 다 보셨죠? 주변에 갑자기 풀숲에서 티라노사우루스 튀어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주변의 그 공간에 대해서 남자분들은 공간 인지 능력이 굉장히 발달했기 때문에 그러한 것에서 약간 연애 로맨스 감정이 나오기가 어렵다. 그러니까 서경분이 약간 좀 터치를 줄여야 될 필요는 있습니다.